자, 근방계수의 관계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에서 두 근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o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 이거 중3 때도 배웠던 내용이야. 그럼 이런 걸 할 수 있지 얘들아. 동균아 되겠지?
네.
응. 얘도 되겠지?
네.
안 될 것 같아?
돼요.
응. 자, 여기서부터 해줄게요. 나머지는 정말 쉬워요 얘들아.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마이너스 3은 0에 두 근이 알파 베타입니다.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4고요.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3이야. 여기까지 이해 갔니? 대답 좀 하지. 됐어?
네.
바로 전개하세요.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3알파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3 베타 한 번 더. 알파 제곱 베타 제곱 마이너스 3 알파 제곱 베타 마이너스 3 알파 베타 제곱 플러스 9 베타의 알파 베타네. 맞아요? 됐어?
네.
응. 그럼 알파 베타 알고, 자 여기 알파 베타 알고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여기에서 알파 베타 꺼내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9의 마이너스 3 다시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되지? 1도 안 어려워. 자, 얘는 통분해서 알파 베타분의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은지야 되겠지? 은지 쉽지? 돼 안 돼 은지?
되는데 좀 느리게 돼요.
응. 돼? 돼? 동균아 되겠어?
네.
내가 할게 그냥.
그 통분해서 하는
통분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얘들아 얼마야? 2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4니까 얼마? 2. 알파 베타는 6.
6.
통분하시면요. 알파 베타분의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얘 공식 있었잖아. 뭐 있었니 동균이?
네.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라고 얘기하고 싶었지? 응. 용여가 됐어? 안 돼?
아, 아니요.
어? 안 되면은 용여가 S반 것도 들어야 돼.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됐어요?
네.
응. 자, 그러므로 자, 이걸로 가지고 또 하나 있죠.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플러스 2 알파 베타를 가지고 하시면 돼요. 그대로 대입만 하시면 되고요. 얘도 뭐해서 하면 되니 얘들아?
통분.
통분 가능할 겁니다. 자, 얘는요.
자, 80번으로 훅 넘어왔죠? 자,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 용혁아?
4.
용혁이 얼마?
아요.
그렇죠. 알파 베타. 오, 수연이 얼마? 곱한 거 1. 그지? 자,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를 구하라는데 우리 몰라. 그럼 제곱해봐. 알파 플러스 2 루트 알파 루트 베타 플러스 베타야 얘들아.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플러스 2 루트 알파 베타야. 알파 플러스 베타는 4, 얘는 1 플러스 2 얼마? 6이야. 그런데 우리는 제곱을 구하는 게 아니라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를 구하는 거죠. 그러므로 최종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는 루트 6이다. 풀마 루트 6인데 0보다 커야 하겠지? 루트니까. 그럼 얘 세제곱이네. 저런 쯔쯔. 세제곱 공식 뭐 있을까? 용혁아, 세제곱 공식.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3 알파 베타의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베타 세제곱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세제곱 플러스 3 알파 베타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81번도 어렵지 않네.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3. 알파 베타는 얼마? 10. 그럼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3 알파 베타의 알파 플러스 베타다. 오케이? 계산하시면 되죠? 이해 갔어?
음.
응, 어렵지 않게 대입만 하시면 돼요. 얘도 통분해서 그대로 대입만 하시는 문제. 자, 얘는 뭘까요, 이제? 오, 그지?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 3. 누굴까? 매너가 없는 사람. 알파 베타는 1.
왜 소리가 올라가느냐.
여기까지 됐지, 얘들아?
음.
그럼 얘들아, 밑에 한번 볼까? 알파의 제곱 분모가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1이래. 그럼 얘를 보시면 한 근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에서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기 때문에 대입할 수 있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3알파 플러스 1은 0이야. 그럼 여기에서 알파의 제곱은 3알파 마이너스 1이지. 얘를 1로 대입해봐. 그럼 어떻게 돼? 3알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1. 어이구 이쁜 놈. 알파만 남았네.
이해 갔어요? 그럼 뒤에는 베타만 남겠네? 그러면 최종 나오는 건 알파분의 베타 플러스 베타분의 알파. 통분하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 알파 베타 나오고 이거 두 개로 구할 수 있죠? 이렇게 구하는 문제예요. 나라는 83번을 내겠죠. 일단 뭐
많이
진짜 엘리트야, 엘리트.
자, 2차 방정식 저거의 한 근이 다른 근의 두 배래.
나는 그 별 박물관밖에 못 봐.
오.
자, 한 근을 알파라 놓으면 다른 근은 2알파. 그러므로 두 개 더하니까 알파 플러스 2알파가 k 플러스 1이고 알파 곱하기 2알파가 2예요. 그리고 알파 제곱은 1. 알파는 풀마 1인데 1. 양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다 양수여야 양수 나오잖아. 그럼 얘는 1 들어갔어. 3알파 마이너스 1이 k야. 그러면 k는 1 들어가면 얼마? 2. Game up. 됐죠? 어렵잖아. 얘들아, 두 근의 차가 2야. 하나를 알파라 놓으면 하나는 알파 마이너스 2. 이해 갔어요? 너무 빨리 안 갈게. 천천히 갈게. 한 근이 알파야. 다른 한 근은 알파 마이너스 2. 두 개 더하면 알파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2는 부호 반대. 그리고 2알파는 0이네. 알파는 얼마? 0이네? 하나가 0이야. 하나가 0이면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2네? 두 개 곱하면 0이네. 그리고 a의 제곱 마이너스 2a가 0이네요. 그럼 a는 0 또는 2인데 양수니까 2가 답이 되겠네. 동윤아, 생각보다 쉽지?
네.
응, 은지야 쉽지?
네.
응. 자, 절대값 b가 1대 3이래. 얘들아, 지금 잘 보셔야 돼요. 왜 잘 봐라 라고 얘기를 했느냐 하면, 자, 두 개를 곱한 게 부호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야. 하나가 알파고 다른 하나가 베타면 알파 곱하기 베타가 a분의 c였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7이 음수죠. 두 개를 곱한 수가 음수란 얘기는 두 개의 부호가 같다 다르다?
다르.
다르다. 찾아내야 돼. 중요한 문제야. 그래서 자, 하나의 근을 알파 베타라 놓으면 절대값의 b가 1대 3이야. 내항은 내항, 외항은 외항. 절대값 베타는 3 절대값 알파인데 두 개의 부호가 달라. 하나가 플러스면 하나는 마이너스 나올 거야. 이해 갔어요? 자, 일단 그 다음 두 개 알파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의 2m 플러스 1이고요. 자, 알파 곱하기 베타는 그러면 하나를 뭐라고 놓을까요? 어떤 거를 마이너스로 놓을까 우리? 상관없어.
이렇게 해서 가면 더 복잡해, 식이. 무슨 얘기인지 이해해요? 알파, 베타, M 세 개가 나오잖아. 그런데 우리는 가르쳐준 식에서 찾을 수 있는 게 있어, 여기에서. 하나가 알파면 다른 하나는, 베타는 3알파가 되는 거야. 맞니? 대답 좀 하자. 이해갔어? 그런데 두 개의 부호는 같아야 돼? 틀려야 돼? 틀려야 돼요. 이해갔어요? 절대값이니까. 그러므로 한 근이 알파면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3알파로 놓으시든가, 알파 마이너스 알파라 놓고 3알파로 놓든가 상관없어. 이해 갔어? 자, 어느 걸 놔도 돼요. 그럼 여기에서도 틀어줄게요. 알파 마이너스 3 알파가 마이너스 2의 m 플러스 1로 틀어주면 되지. 마이너스 2 약분하니까 알파는 m 플러스 1. 그 다음은 두 개 곱한대. 마이너스 3 알파의 제곱이 마이너스 27. 고로 알파의 제곱은 9. 알파는 풀마 3. 알파가 3이면 알파 대신 3 들어가면 m은 2. 알파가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3 들어가면 m은 마이너스 4. 두 개를 뭐하래? 곱하래요. 이해갔죠?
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얘들아, 두 근의 비가 2대 5야. 그러면 어떻게 놓을 거야? 하나가 87번. 한 근을 2알파라 놓으면 다른 한 근은 5알파라고 놓으면 쉽겠지. 2대 5. 자, 두 개 더해. 2알파 더하기 5알파는 a 플러스 2, 7알파는 a 플러스 2, 식 하나. 두 개 곱하면 5, 2, 10 알파의 제곱은 2a. 고로 a는 5알파의 제곱. A 대신 5알파의 제곱 다시 더해. 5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7알파 플러스 2는 0. 1, 5. 2, 1, 2. 마이너스 마이너스. 알파는 1 또는 5분의 2. 모두 구하래. 두 개 구하시면 되죠? 됐어요? 대답 좀 하시지요. 여기까지 됐니? 그러면 니네가 구하는 건 뭐 구해야 돼? A 값을 구하라는 거잖아. 그죠? 그럼 1로 들어가셔야죠. A는 1 들어가면 5. 5분의 25 5분의 2 들어가면 25분의 4. 약분하면 5분의 4. 답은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지. 생각보다 얘들아 1도 안 어려워. 근데
감사합니다.
커피를 한 두세 잔 먹고
자, 80.
커피 안 마셔도 커피 엄마가 마신다고 보내줬거든.
얘들아, 연속한 자연수야. 하나를 알파라 놓으면 다른 하나는 알파 플러스 1로 놓고 하시면 돼요.
네.
자, 연속한 홀수야. 얘도 마찬가지야. 하는 요령만 가르쳐줄게 이제는. 자, 하나를 2의 x 플러스 마이너스 1로 놓으면 그 다음 연속항 홀수는 2x 플러스 1로 놓으면 돼. x로니까 여기를 t라 놓을까요? 차라리 2t, t. 됐어요? 두 개 더하면 4t는 2a. 두 개 곱하면 2t 마이너스 1, 2t 플러스 1은 a 플러스 1. a 자리에 2t 대입해서 2차 방정식 풀면 되겠지? 되겠지? 용역이 돼? 안 돼? 어? A는 2t.
생각하면
돼. 전개. 4t제곱 마이너스 1은 2t 플러스 1 넘어가니까 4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는 0. 2로 나눠지니까 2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은 0. 그럼 t값 나오죠? t값 나온 거 대입하면 a값 나오잖아. 됐어? 여기 이해가? 응?
네.
진짜?
네.
진짜?
예.
아닌 것 같은데?
대답이 좀 느린데?
글쎄, 대답이 느린 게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받진 않은 용여가? 천천히 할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는 6. 이거의 두 근이야. 그럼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 마이너스 A, 알파 제곱 곱하기 베타 제곱이 B. 오케이? 그럼 얘들아, 얘를 가지고 하면 되잖아. 얘는 얘 6, 6이 얼마? 36. B 나왔지? 영역이 콜? 응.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아까 공식 써준 거 있잖아. 뭐? 얘들아 뭐?
알파 플러스 B 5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A래. 4, 4 16 마이너스 6, 2 12는 마이너스 A래. A는 마이너스 4래. A 값 나왔고 B 값 나왔고 맞아요? B에서 A 뭐 하래요? 빼래요. 그러면 나오죠 금방. 됐니? 자, 똑같은 거. 자, 얘는요? 용혁아, 얘 어떻게 할래? 두 근이야. 알파 플러스 베타는 M이고 알파 베타는 N이야. 자, 저거의 두 근이야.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은 6이야. 그럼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 나와? 4. 그러니까 M은 4. 두 개 곱하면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 곱하면 마이너스 3이잖아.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이야. 얘가 마이너스 3이래. 근데 얘는 4래. 그럼 알파 베타는 얼마다? 넘어가면 마이너스 8이네. 얘가 n이에요. 얘에서 얘 빼면 얼마 나오겠죠?
똑같은 거고. 자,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도 어렵지 않아. 자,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야. 이럴 때는 얘들아, 얘를 2차 방정식으로 풀어. 그게 가장 쉬워. 그러면 x는 근의 공식. 근의 2차 방정식 근의 공식 어떻게 돼? 용혁아?
X
풀러.
2a분의
응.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ic.
그렇죠.
오, 오, 짝수 짝수.
짝수일 때는 용혁아.
<laughs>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야.
이야, 용혁이 짱. 짝수로 간다. a분의 1분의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1의 제곱 마이너스 ac야. 마이너스. 그러면 i 나오겠다. 마이너스 1 풀마 i 나와요. 그럼 인수분해하면 들어갈 때 부호 반대 들어간다 했잖아. 그러면 x 마이너스 1은 플러스 1로, 플러스 i는 마이너스 i로, x 플러스 1 마이너스 i는 플러스 i로 들어가. 그래서 얘들 찾으면 돼. 됐어요? 응. 자, 뭐야? 똑같이 두 개씩 있어. 그럼 얘도 똑같이 하면 되지? 안 해줘도 되겠지, 용혁이? 응. 안 해줘도 되지, 왠지. 자, 그러면 얘는요? 얘도 똑같은 거죠? 근데 얘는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왠지. 그냥, 그죠? 믿는 도끼에 발등 안 찍히려고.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이야. 자, 그러면 얘 x는 얼마분의 a분의 2분의 이걸로 갈 거야. 마이너스 플러스 1 풀마 루트 1의 제곱 마이너스 a의 c야. 2야. 그럼 2분의 1 풀마 i야. 들어갈 때는 x 마이너스 1 2분의 마이너스 얘 부호 반대, 얘도 반대. 마이너스 i로 들어가고요. X 마이너스 2분의 1 띄어볼게. 플러스 2분의 1 i로 들어가요. 원장님 얘는요? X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i라고 써도 돼요. 됐니? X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i야. 그런데 저기 보면 x 앞에 계수가 얼마로 되어 있어? 2로 되어 있죠? 그럼 2 꺼내야 돼. 얘 2분의 1 꺼내세요. 앞으로. 2분의 1 빼냈어. 그럼 얘는 뭘로 바뀌어? 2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얘도 2분의 1 꺼내.
그러면 2x 마이너스 1 플러스 i. 2분의 1, 2분의 1 곱하니까 얼마? 4분의 1에 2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2x 마이너스 1 플러스 i. 그러므로 A, 여기는 B, 여기는 C 가면 되죠? 됐어? 응. 지금까지 한 거 중에 제일 조금 어려웠겠죠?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얘기.
안 아프게 재미없어 태권도.
스타트합니다. 96번.
아니야 호영 요즘 헬스도 해가지고 운동도 해가지고.
형이나 누나나 오빠나 언니들한테 잘해주세요. 동생들한테.
맞아, 그래야 재밌어.
1 플러스 i, 1 마이너스 i를 두 근으로 해.
맞아. 왜 안 해? 운동은 해야지.
그거 1차 방정식이야. 뭐 하면 되니? 두 근 나왔으니까 수연아. 두 근 더 하면 되지. 1 플러스 i 플러스 1 마이너스 i는 마이너스 a다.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2다. 1 플러스 i, 1 마이너스 i. 고로 2다. 얘는 b다. 그럼 끝났죠? 너무 쉽지 뭐. 두 개씩이야. 얘도 마찬가지. 똑같이 할 수 있지? 맞아? 자, 쟤 알파 베타. 저기서 구할 수 있잖아 일단. 97번. 알파 플러스 베타는 4, 알파 베타는 3 해서 대입해서 구해도 되고 인수분해하면 x-3, x-1은 0이야. 고로 x는 1 또는 3이야. 얘가 알파, 얘가 베타야. 그러면 하나 더하면 1, 둘 다 1씩 더하래. 그럼 얼마니? 2하고 4네요. 두 근의 합. 이거를 합과 곱을 두 근으로 한대. 두 개를 더해. 얼마? 6. 두 개를 곱해. 8. 얘들을 두 근으로 한대. 두 개 더해서 부호 반대. 두 개 곱해서 부호 그대로. 됐지? 1도 안 어려워요. 얘도 똑같은 거고요. 천천히 해보시면 돼요. 자, 99번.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얘들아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 알파 베타는 2분의 1. 자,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1. 컴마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1이야. 그러면 자, 지금부터 해야 되는 두 개 어떻게 해라 일단 더해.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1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1은 두 개 더하니까 알파 얘네. 자, 두 개 더하니까 순서를 바꿨으면 편하겠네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1 플러스 베타분의 1이야. 예, 다시 통분하시면요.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계산하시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 알파 베타분의 1이야. 제 역수치에 곱하기 2. 됐어요? 이거 계산한 거야 얘들아. 어떻게 한 거냐면 마이너스 2분의 3분의 2분의 1. 내항은 내항, 외항은 외항. 곱해서 약분. 됐어? 계산하시면요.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3이잖아. 결국은 통분해야 하는 거네. 약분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계산하세요. 마이너스 2분의 9. 그 다음 두 개를 뭐 구하래? A 더하기 B. 두 개를 곱해야 되겠네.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1 곱하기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1 곱하시면요. 알파 베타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알파 베타분의 1. 얘는 얼마? 2분의 1 더하기 2 더하기 역수니까 얼마? 2네요. 그러면 2분의 1, 4, 9. 그럼 너희들이 구하는 건, 자, 두근 합, 곱 나왔어. 맞니? 그러면 저기에서 합은 마이너스 2분의 A고요. 곱은 2분의 B잖아. 그러면 B는 9고 A도 9네요. 두 개 더하면 18이 되겠네. 1도 안 어려워 얘들아. 자, 100번. 얘들아, 얘도 똑같이 하는 거지 이제. 할 수 있겠지?
음.
하다 보면 어려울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질문하시면 돼요. 됐지? 응. 자, 101번 갑니다. 자, 101번을 보면 얘들아, 쟤를 푸는데 갑은 B를 잘못 봤대. 일단 두 근 나왔어. 그러면 C를 맞게 본 거잖아. 맞니? B만 잘못 본 거니까 두 근의 곱은 맞게 본 거잖아. 이해 갔어요? 그러면 자, 일단 두 근이 나왔으니까 쉽게 모르겠으면 이렇게 가도 돼요. 플러스 3, x 마이너스 4는 0으로 해서 ax의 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12a는 0. 얘를 잘못 봤으니까 얘는 맞게 본 거야. 그 다음 뒤에는 마찬가지 똑같이 이렇게 계산을 해도 되고, 선생님은 나는 이게 너무 복잡해 보이거든요. 솔루션 1입니다. 2는 두 개 더해. C는 B를 잘못 봤으니까 두 개 곱해. 그러면 A분의 C가 두 개 곱하니까 얼마다? 마이너스 12. C는 마이너스 12A. 한 방에 나오죠. 그 다음 얘 C를 잘못 봤으니까 두 개 더해. 그럼 마이너스 4잖아. A분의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4다. 그리고 B는 4A다. 그럼 최종 AX의 제곱 플러스 4AX 마이너스 12A는 0이다. A로 나눠주니까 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2는 0이다. 2, 6에 마이너스. 그러므로 X는 2 또는 마이너스 6인데 올바른 식 중에 양수의 근은 X는 얼마가 된다? 2가 된다. 이해 갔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